안녕하세요. 논장입니다 논현동에 사람이 없어요. 몇몇 가게들은 장사는 하고 있는데, 9시만 되면 다 꺼야 되니까, 그, 해도 짧게 하기 때문에, 거의 뭐, 손님도 들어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논현동 지금 완전 초토화됐습니다. 저도 문을 지금 칼국수집만, 해랑하고 칼국수집만 문 열어놓고, 9시까지 하고, 나머지 유림상의 유럽포차는 닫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지금, 촬영하는 거는 논현동에 제가 자주 가는 맛집 두 번째 편인데 삼육가라고 있어요 삼겹살도 맛있지만 소고기도 맛있어요 어 고깃집인데 나름대로 논현동에서 어 제가 인정하는 고깃집 처음에 삼육가가 들어왔을 때는 일반적인 삼겹살집인가 요 정도 생각했었는데 조금 조금씩 바뀌시더라고요 바뀌면서 자리를 잡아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쪽에 있는 잘하는 집도 많이 체크를 하고 거기를 또 접목도 시키고 요즘에는 줄 서서 먹는 집이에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여기 가고 있는데 아마 자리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여기는 일단은 오늘은 소고기를 먹자. 어... 아... 삼겹살은 좀 먹고 먹어야지 맛있더라고자 원래 이 소스도 안 나왔었는데 소스도 바꾸셨네 노년동에 고기맛집이 세 군데가 있어요 여기 자리가 굉장히 안 좋은데 대로변 쪽에 저바른 정육식당이라고 있습니다 그집 맛있고 삼국값 맛있고 배꼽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김치랑 기본 반찬이 깔끔해요. 우리 일단 등심 4개 시켰어. 여기, 여기 있는 우리. 아, 술 시켰지. <laughs> 그. 아, 까먹었잖아. 그. 삼육가의 고기의 특징은 꽃삼겹이 삼육가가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데 등심도 진짜 맛있어. 사람들은 잘안 먹는데. 저는 여기 오면 등심 먹고 꽃삼겹을 먹습니다 여기 특징은 꽃삼겹 그리고 나머지 밑반찬들을 좀 토속적으로 만든 거 그리고 더바른 정육식당은 고기 자체를 그때그때마다 부위별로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는 집 그리고 제주 흑돼지 오겹살로 마무리해주면 되고 어, 배꼽집은 워낙 그 집은 유명해요 소고기는 유명한 부분이고, 특징이 또 저렴해요. 소고기인데 굉장히 저렴하고, 돼지고기는 양념 돼지갈비가 뼈 있는 부분까지 들어가서 맛있고요. 그리고 그 집의 특징은 냉면을 꼭 드셔야 됩니다. 평양냉면. 요렇게 세 군데가 저는 노년동에 제일 맛있다고 봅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드릴 것은 삼육가. 자, 파무치. 먹고 죽으라는 듯이 아주. 야, 이거, 계란 좋아하는 사람은 섞어서 먹어도 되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먹는 게 좋거든? 까딱 잘못하면 비려가지고. 원이 소스는 근데 처음 보는 거예요? 바뀌었어. 예전에는 다른 소스였는데, 소스 자체가 바뀌었어. 그렇지. 그만큼 노력하는 집이라고. 아, 보는데 아까 보는데 아까 5천만 줬더니. 저희가 오늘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게 문다 닫고 있는데 이 집만 지금 물다았어 그만큼 노력한다는 거야. 볼 때마다 뭔가 조금씩 바꾸고 있거든. 나머지 부스적인 것도 신경을 그만큼 많이 쓰신다는 거야. 거기 잘하는 집이 얼마나 많아. 맛있는. 집. 근데 거기 이제 사이드나 이런 게잘 맞춰 맞춰지고 막 궁합이 잘 맞아 떨어졌을 때 그때 손님이 더 많거든. 요 얘기를 했으니까. 아언제까지 색깔이 아주 이 집에 와서 고기를 소고기를 그치. 먼저 먹는 이유가 있어요. 소고기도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오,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여러분들 소고기 먹을 때 썰어 나오는 거 보면은 맛있다, 맛없다 알 수가 있어요. 얇게 썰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기 자체가 쨍기기 때문에 일부러 얇게 썰는 거예요. 근데 두껍게 썰는 집을 가면 고기가 부드러워요. 요거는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느꼈던 부분이거든요. 오늘 여기 한번 보세요. 두꺼우면 고기가 부드러운 거고 얇게 썰으면 식감이 있는 거고. 그렇지. 어 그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아이, 방송 우리가 해! 오늘은 부드럽기도 하지만 식감도 있어. 나름대로. 근데... 음... 여기 보시면은 없었던 게 맞다. 이렇게 생겼어요. 또. 이게 이제 기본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근 원래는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추가로 또 뭔가 또 개발을 해서 손님들한테 더 이점을 주려고 이렇게 애쓰고 있는. 근데 이거 야채 청경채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야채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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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어요. 너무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완전 어. 맛있어. 이제 아, 소고기는 다 먹고 야채 한판 먹고 꽃삼겹, 이 집의 하이라이트 꽃삼겹을 이제 먹을 차례입니다. 와, 이거 자주 뒤집보면안 돼요. 뜨거우면 제가 알아서 돌아 놓아요. 어디 저러어. 야, 당저 마지막에 된장찌개 진짜 있어우. 맛있다. 아. 이거제 없었다고. 지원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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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들은 지원들은 지들은지원들 지원들은 지원들은 지금들은지들지원들들 지원들은 지지원들지원지원지원들라 지원들은 지원들은 지원 지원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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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지 더발은 꼭 가보세요. 제가 정말 고깃집으로는 인정하니까, 노년동에서 꼭 가셔서 한번 느껴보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갑니다. 여러분. <목소리> 야, 아니 이, 이, 이거는 마이크를 띄워서 이쪽으로 <laughs> <laughs> 아니아여기 이렇게 나오 저희는 여기 김치가 나오죠 이래서 칼국수 온 거를 또 진짜 <웃음>